A, 소문자 A, 소문자 A예요. A, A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대문자 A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A. 그리고 이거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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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예요. B, B 이렇게 해서 하나, 둘 이렇게. 소문자 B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B, C, C, D, D는 이렇게 해서 D, 소문자, 소문자 D, E, E는 티귿이랑 똑같아요. T, T랑 티귿, 티귿이랑 똑같아요. E, 소문자 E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에서 밑으로 이렇게 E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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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문자 F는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밑으로 쫙 F, G, G는 G, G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는 G, 소문자 G. 큰 G는 이렇게 C 모양에서 이렇게 G 하고, 여기가 이렇게 가면 안 돼. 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G 이렇게 돼야 돼요. G. 아니면 소문자 G 이렇게, 소문자 G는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서 위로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딱 그리고 밑으로 해서 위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G.